너의 정신, 내가 지켜줄게. 안녕하세요. 부산남구 정신건강복지센터 홍보영상 제작을 맡은 김가원, 김혜민, 장유정, 장재박입니다. 지금부터 부산남구 보건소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소개하겠습니다.
밤에 잠이 안 와서 너무 피곤해요.
주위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저는 잘 살 자신이 없어요.
애들도 다 집을 나가버리고 남편도 가버려서 너무 힘들어.
이렇게 마음이 불편하시고 병원에 가기는 부담스러우신 부산 남구 주민분들 누구나 부산남구 정신건강복지센터로 오세요. 정신건강증진 사업은 남구 지역의 모든 주민들을 대상으로 지역사회 주민의 정신건강 관련 인식과 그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을 개선하고 정신질환 조기 발견, 상담, 치료 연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정신건강상담, 정신건강교육 및 집단 프로그램, 조기정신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정신건강 선별검사, 등록 아동, 청소년의 사례관리 등의 정신건강 상담을 진행하고 부모, 교사, 유관기관 실무자 대상교육 등의 정신건강교육 및 집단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장년을 대상으로 정신건강에 대한 정보 제공 및 서비스 연계, 찾아가는 정신건강상담 서비스 등의 정신건강상담을 진행하고 있고 외국인 유학생 정신건강교육 및 프로그램, 유관기관 실무자 교육, 산전산후 우울증 예방교육 등의 정신건강교육 및 집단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인분들을 대상으로는 노인 정신건강 선별검사, 노인 정신건강 고위험군 일 대일 맞춤 서비스 제공, 노년기 등록회원 사례관리 등의 정신건강 상담을 제공하고 노인 대상 교육 및 프로그램, 유관기관 실무자 교육 등의 정신건강교육 및 집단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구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자살 예방사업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살 예방사업은 자살 고위험군인 생애주기별 대상자에게 자살 예방교육, 자살 관련 사회인식 개선을 위한 홍보활동, 정신건강 인프라 확충, 자살 고위험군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업은 중증 정신질환 사업인데요. 중증 정신질환 사업은 남구에 거주하는 정신장애인과 가족을 대상으로 중증 정신질환을 조기 발견, 예방하고 사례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신질환자의 사회복귀와 재활을 촉진하기 위하여 월, 수, 금요일에 진행하는 주간재활 프로그램, 행사지원 사업, 가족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합정신건강 증진사업인데요. 통합정신건강 증진사업은 첫째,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상담창구, 심리지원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둘째, 청소년 정신건강 조기중재센터에서 초발정신질환자 사례관리, 청소년 정신건강교육 및 특화 프로그램 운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셋째, 코로나십구 및 생애주기에 따른 어려움을 겪는 대상의 마음건강을 강화하기 위한 생애주기별 마음건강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넷째, 지역 복지 자원을 활용하여 정신장애인 대상 프로그램, 복지시설 종사자 대상 역량강화 교육 등의 정신건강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센터에 방문하는 게 부담스러운데 어떡하죠?
저희 부산 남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직접 방문하기 어려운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휴대폰 어플을 통해서도 상담할 수 있습니다. 첫째, 구글 스토어 또는 애플 스토어 어플에 들어가 검색창에 마인드뷰를 검색합니다. 영상 하단에 나오는 큐알코드를 인식하셔도 됩니다. 둘째, 마인드뷰 어플을 다운로드합니다. 셋째, 다운로드 후 회원가입 또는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어플을 통해 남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직원과 전화나 채팅으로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음노트를 통해 마음일기를 매일 작성할 수 있고 스스로 마음검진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챌린지를 통해 다양한 분들의 스트레스 관리법을 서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물 관리를 통해 약물 정보를 저장하거나 약 먹을 시간을 설정하여 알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완요법 영상이나 정기 간행물을 받아 보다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마인드뷰 어플은 많은 기능을 할 수 있는데요. 빨리 다운받으셔야겠죠? 남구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위치는 부산 이 호선 못골역 일 번 출구, 대연역 오 번 출구 하차 후 도보로 십 분 위치해 있고 버스와 지하철을 통해 오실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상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며 공휴일 및 주말에는 운영하지 않습니다. 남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전화번호는 공오일 육이육 사육육공이며 상담은 예약제로 진행되고 비용은 무료입니다. 남구에 거주하는 주민 누구나 남구 정신건강복지센터로 오셔서 우리 함께 건강한 정신을 지켜봐요.